아, 아, 오늘은 방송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액화질소 관련돼서 한번 말씀드리려고요. 이제 어, 요 생명과학 쪽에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액화질소는 거의 무조건 짚고 넘어가는, 사용을 해보신 적은 없어도 보신 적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무튼 그런 액화질소에 대해서 해볼 겁니다. 요 액화질소는 이제 영어로는 보여드릴까요? 영어로는 이제 liquid nitrogen이라고 그러고요. 요 줄여서 엘엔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말로는 액화질소 또는 액체질소라고 표현하고요. 어, 요렇게 되어 있는데 그 보통 산소 파는 곳이나 뭐 질소 파는 그런 가스 파는 곳들이 있어요. 저희는 그 원주에 위치한 경원산소라는 곳에서 주문을 하는데, 주문을 하면은 커다란 고압 탱크에다가 이런 액화질소를 그 잔뜩 들고 오십니다. 어, 리터당 대략 한 천오백에서 한 삼천 원 정도 하고요. 어, 요새 가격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한 달러로는 한 일에서 삼 달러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nitrogen은 그 질소인데요. 이 액화 질소라는 게 우리가 보통은 이제 공기 중에 떠다니는 이 질소를 어 아주 저온으로 낮춰서 영하 백구십육 도까지 낮춰서 이제 액화시킨 건데요. 질소는 이제 워낙 그 반응성이 적어요. 그 질소 원자가 삼중 결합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엔투라고 적혀져 있는 것도 그것 때문이에요. 질소 원자 두 개가 삼중 결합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워낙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반응성이 무지무지하게 낮아요. 우리가 보통 화학에서 반응성이 낮다는 거는 좀 쓸모없는 걸로 많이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반응성이 높아야 뭐 연료든 실험이든 뭐 연료로 사용을 하든 실험에 사용을 하든 좀 사용하기가 편한데, 반응성이 낮으면 분리하기도 힘들고 아무튼 여러모로 애로사항이 많거든요. 근데 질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죠. 우리 몸을 가장 많이 이루고 있는 물질들이 씨에이치오엔인데 질소가 없으면 단백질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질소는 상당히 우리 몸에 중요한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질소는 영어로는 nitrogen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그 프랑스어로 니터 이제 니터라고 하는 어 요거에서 이제 유래를 한 말인데 요거는 칠레 초석이라는 뜻이에요. 질산 나트륨 또는 뭐 칠레 초석, 페루 초석 이렇게 부르는 건데 요게 질산 나트륨이에요. 우리 그 소시지나 이런 거 보면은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어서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 아질산 나트륨이 이제 질산 나트륨에서 합성되는 건데 어, 방부제로 많이 쓰여요. 요 그 왜 칠레 초석이냐 뭐 페루 초석이냐 부르냐면은 이게 칠레에 있는 그 광산이나 페루에 있는 광산에서 많이 캐지기 때문에 칠레 초석 또는 페루 초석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튼 요 불어 그 니터에서 이제 유래된 nitrogen을 이제 질소라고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Stickstoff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저거 독일어예요. 독일어로 이제 그 nitrogen 질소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요 독일어는 Stickstoff라고 합니다.
그럼 액화질소는 어떻게 생산하느냐? 어, 좀 뜬금없긴 한데요. 제철소에서 많이 생산을 해요. 에? 갑자기 왜 제철소에서 액화질소를 생산을 할까요? 액화질소는 영하 백구십육 도씨에 엄청 차가운 물질인데 이 뜨거운 용광로가 있는 제철소에서 생산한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제철소에서는 그 이제 여러 반응을 시키거나 또는 아니면 산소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액체 산소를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공기 중에 거의 한 이십 퍼센트는 산소고 거의 칠십오 퍼센트는 질소죠. 그래서 액체 산소를 만들 때 부산물로 액체 질소가 많이 생산이 됩니다. 그러면 액체 질소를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어, 요런 산소 공장 같은 데를 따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면은 제철소 입장에서도 부수입이 되겠죠. 그래서 제철소에서 좀 아이러니하게 한, 좀 뜬금없긴 하지만 액체 질소를 많이 생산을 합니다. 액체 질소를 생산하는 방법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제올라이트라고 하는 그 광석이 있는데 이 제올라이트를 압력 스윙 흡착 방법이라고 해서 얘를 액체 산소와 액체 질소가 함께 뒤섞여 있는 곳에다가 얘를 풍덩하고 담갔다 빼면은 이 제올라이트가 질소를 되게 잘 흡착을 해요. 그래서 이 제올라이트에 흡착된 질소를 따로 뽑아서 쓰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그냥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줄 톰슨 효과로 팽창시켜서 한번 고압으로 압축했다가 팽창시키면 압력이 쫙 떨어지면서 액화로 바뀌게 됩니다. 그 요거는 이제 줄 톰슨 효과를 좀 잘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적혀져 있는 어, 사진인데요. 우리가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하고 공기를 내, 내 저거 내쉬면 따뜻한 바람이 나오죠. 근데 입 입구를 좁혀서 바람을 불면은 압력이 세지면서 차갑게 되죠. 그쵸? 그냥 입의 크기를 다르게 했을 뿐인데 좁으면 찬바람, 입의 크기가 크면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거처럼 압력에 의해서 공기의 온도가 낮아지고 높아지는 요 효과를 줄 톰슨 효과라고 합니다. 요 실리카젤은 왜 들고 왔냐면 요 제올라이트가 이 예전에 실리카젤이 쓰이기 전에 많이 쓰였던 건데 얘가 해수랑 용암이랑 만나면서 생기는 그 특별한 광석이거든요. 화학 반응에 의해서 생기는 광석인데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구멍이 되게 많이 뚫려 있죠. 그것처럼 어, 실리카젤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올라이트가 흡습제 이런 걸로 많이 쓰여요. 요즘은 대부분 다 실리카젤로 이제 대체가 됐죠.
요 실리카젤 같은 경우에는 어, 음식의 그 흡습제 역할을 하는데도 쓰이고, 또는 우리 방 같은데 그 제습제 놔두죠. 그건 제습제도 많이 쓰이고, 뭐 기저귀나 생리대 이런 거 뜯어보면은 이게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사용이 됩니다. 실리카젤도 마찬가지로 이게 아주 많은 구멍을 가지고 있는 다공성 물질이에요. 아무튼 액화질소를 구매를 해서 이제 잔뜩 넣어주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어, 어이구야. 어디 갔지? 어, 액화질소를 요런 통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되는데요. 이 통은 뭐냐면 요런 그 고압 탱크를 많이 써요. 요런 고압 탱크를 많이 쓰고, 어, 이 탱크 내벽의 두께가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액화질소가 팽창한다 하더라도 그 팽창 압력에 폭발하지 않는 그런 특수 용기가 요 고압 탱크입니다. 그리고 뚜껑은 요렇게 생겼고요. 이 안에다가 액화질소를 잔뜩 넣어두면은 요런 식으로 뿌옇게 보이죠? 부글부글 끓고 있는 액화질소가 잔뜩 차게 돼요. 여기에 보면 좀 뿌옇게 연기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액화질소의 그 질소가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액화질소랑 만나는 부분의 공기가 그 수증기 형태로 바뀌면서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뿌옇게 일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질소가 뿌옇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격자가 이렇게 있죠. 여기에 박스 형태로 샘플을 넣어서 보관하는 거예요. 요게 액화질소 탱크의 내부 모습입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긴 통을 꺼내서 쓰고 이렇게 다시 넣어줍니다. 이게 좀 빡빡해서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좀 가로로 끝까지 넣어서 내려주면은 좀 잘 들어가져요. 아무튼 그렇게 액화질소를 이렇게 잔뜩 채워서 쓰고, 요 액화질소는 그냥, 어, 뚜껑을 닫아 놓아도 이게 계속 기화되면서 날아가요. 그래서 꾸준히 이 높이를 재주면서 아, 내가 액화질소가 얼만큼 남았구나, 요거를 파악을 해줘야 돼요.
보통 뚜껑을 안 닫고 그냥 두면 한 달 정도 버티는데 어, 뭐 한 뚜껑을 하루에 한 번쯤 열어보거나 이러면은 한 이 주 정도면은 기화돼서 많이 양이 줄어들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안에 있는 액화질소의 양은 어떻게 재느냐? 이게 대략 한 오십 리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다가 일 미터짜리 길다란 자를 넣어요. 그러면은 막 액화질소를 다 넣고 난 다음에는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됩니다. 근데 점점 점점 이 높이가 줄어들겠죠? 이 액화질소가 기화를 하면은 나중에 삼십 이하쯤 갔을 때 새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 뭐 한 이십까지 떨어져도 문제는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혹시나 주문을 했는데 늦게 올 수도 있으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쯤 내려왔을 때 주문을 하시면은 한 이십오, 이십쯤 내려가기 전에 액화질소가 다시 오십까지 차오를 거예요. 한 주문하실 때 한 이십 센티미터쯤 왔을 때, 뭐 이십오 센티미터쯤 왔을 때 주문을 하시면 한 삼십 리터 정도 주문하시면 다시 여기 끝까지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튼 여기 남아있는 액화질소의 양을 잴 때는 요런 일 미터짜리 자를 쓰는 게 편하다. 자, 그럼 저기 안에 샘플은 어떻게 보관하느냐? 어, 그냥 플라스틱 튜브 쓰면은 다 터져버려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스크류 캡으로 되어 있는 cryo vial을 사용하셔야 돼요. 뭐 길다랗게 커다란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이, 이 밀리리터짜리 뭐 조그만한 것도 있는데 보통 세포주, 뭐 세포주를 보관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액화질소에다가 그냥 일반적인 단백질을 보관하기에는 조금 가격이 나가요. 이게 액화질소라는 게 거의 한 삼 주에서 사 주마다 계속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충전할 때마다 리터당 한 천오백 원이라고 하면은, 어, 한 번 충전할 때마다 구만 원이 나가거든요. 그냥 얘가 가만히 놔둬도 한 달에 구에서 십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런 유지비가 드는 아주 좁은 공간에 세포 보관하기도 상당히 빠듯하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보관용으로 쓰기보다는 이런 귀한 세포주들을 보관할 때 쓰는 게 액화질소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뭐 요렇게 샘플 세포를 잔뜩 키운 다음에 요렇게 부동액에다 넣어 가지고요. 요렇게 그 통에다가 넣어서 얼려주면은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렇게 하면은 세포주를 거의 반영구적으로 보존을 할 수가 있어요.
사용을 하실 때는 꼭 이렇게 방수가 되고 단열이 되는 cryo 장갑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손에 이 액화질소가 닿는다? 그러면은 화상을 입어요. 예? 액화질소는 영하 백구십육 도씨의 차가운 액체인데 왜 동상이 아니라 화상을 입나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액화질소에 닿은 피부는 순식간에 영하 백구십육 도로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제 손의 온도 영하 백구십육 도와 실제 온도, 실온 있죠? 실온? 실온, 아, 실제 온도란다. 그 방 안의 온도 실온이 한 이십 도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제 피부의 온도와 실온의 차이는 거의 이백십 도 정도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피부는 상대적으로 뜨거운 곳에 있는 것처럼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액화질소에 닿으면 동상이 아니라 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액화질소를 다루실 때는 방수가 되고 단열이 되는 이런 cryo 전용 장갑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액화질소 전용 장갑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원칙인데요. 사실상 이렇게 보관하는 곳은 많이 없긴 합니다. 요거는 뭐냐면 액화질소를 보관할 때 방법이에요. 이 통을 이제 옆에서 자른 것처럼 이 단면도인데, 원래 액화질소는 그 이제 뭐 세포나 샘플이나 이런 것들을 액화질소에 담가서 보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관하는 거 아닙니다. 액화질소에서 기화되는 이 냉기로 세포를 얼리는 거예요. 근데 액화질소에 담가두는 게 분명히 더 효과적일 텐데 왜 이렇게 담궈두면 안 될까요? 그거는 이 액화질소가 영하 백구십육 도라서 무균의 상태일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액화질소는 상당히 더러운 상태예요. 절대 aseptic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액화질소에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가 들어가게 되면은 죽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보존이 되어버려요. 자, 이렇게 아주 귀엽게 생긴 세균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세균이 액화질소에 들어가는 순간 죽는 게 아니라 그대로 얼어서 보존이 되어버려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있는 샘플을 밖으로 꺼냈을 때 이 세균도 같이 딸려 나와서 녹겠죠? 분명히 세포니까 세포 실험하고 이런 거 있을 텐데 곰팡이가 딸려 나오거나 이럴 때 같이 contam이 되어버리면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액화질소에 담가서 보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액화질소의 냉기만으로 이 샘플을 얼리는 것이 정답이에요. 뭐 근데 사실 이렇게 보관하려면 아래쪽에 커다랗게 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 연구실이 그렇게 많진 않죠. 그래서 어, 대부분 원칙상으로는 요게 맞다는 것 정도만 알고 그냥 이렇게 보관하는 걸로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어, 그러면은 액화질소로 저렇게 얼릴 때 요, 요 샘플 있죠? 요 세포. 세포는 그러면은 부동액에 넣어서 얼린다고 하는데 얘가 어떤 게 들어가냐면요. 보통 십 퍼센트 정도 디엠에스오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좀 케바케긴 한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에프비에스랑 그리고 배지를 적절히 섞어서 넣어줍니다. FBS 비율이 올라갈수록 세포는 더 오랜 시간 아주 좋은 상태로 보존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에프비에스가 상당히 비싸니까 보통 얘를 반, 얘를 키우던 배지를 반 해서 구십 퍼센트로 맞춰주고 십 퍼센트 디엠에스오와 섞어주죠. 이렇게 섞어준 거를 freezing medium이라고 합니다. 세포를 동결할 때 쓰는 배지다라고 그래요. Freezing medium. 자, 그럼 에프비에스랑 medium은 이해가 가요. 근데 웬 디엠에스오? 디엠에스오가 뭐냐면요. 요거예요. Dimethyl sulfoxide. 요게 디엠에스오인데 디엠에스오는 부동액 역할을 해요. 얼음 결정이 얼지 않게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세포막을 잘 통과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자, 얘는 어쩌다 쓰게 됐냐면요. 이 녀석이에요. 개구리 때문에. 개구리는 변온 동물이에요. 변온 동물. 체온이 떨어지면은 겨울잠을 자는 특성이 있어요. 어? 근데 개구리가 겨울잠을 잘 때 얘는 몸에 있는 혈액이 얼어버리진 않을까요?
이상하죠? 겨울잠을 자고 일어나도 얘는 전혀 얼지 않아요. 얼었다고 하더라도 얘는 잘 깨어나요. 심지어 개구리를 액화질소에다 담갔다 빼도 잠시 후면은 개구리가 잘 살아서 폴짝폴짝 뛰어다녀요. 요거는 왜 그러냐면 개구리의 몸속에는 일종의 부동액이 흐르고 있어요. 얘는 어떻게 부동액을 만드느냐? 몸 안에 평상시에 녹말을 비축을 해놨다가 포도당으로 쪼개서 그 자기 몸 안에 있는 체액이 어는 점을 떨어뜨려요. 체액의 어는 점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있는 체액이 잘 얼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부동액을 만들어서 자기의 혈액에다 흘립니다. 그러면은 겨울잠을 자는 동안 얘가 언다 하더라도 그 얼음 결정에 의해 생기는 어, 세포 손상이 최소화됐기 때문에 얘는 겨울잠을 자고 난 다음에도 해동하면은 일어나서 잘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어, 개구리한테서 이런 걸 배웠죠. 그러면은 아, 세포를 얼지 않는 부동액과 함께 섞어서 처리를 하면은 얼렸을 때 세포를 어, 손상시키지 않고 잘 보존할 수 있구나. 요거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요렇게, 요건 실제 냉동인간 모습이에요. 요렇게 냉동인간을 보존할 때도 그 이제 사체의 모든 혈액을 다 빼어내, 빼내고 요런 부동액을 넣어서 혈관 안에다 가득 채운 다음에 액화질소에 넣어서 보관을 합니다. 암튼 뭐 부동액이라는 거를 액화질소 안에 넣는 샘플에 많이 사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 평소에 실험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그거 있으시면 대답을 해드리고 갈까 싶어요. 없으시면 저는 또 주말에 뵙는 걸로 하고 이제 방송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들 어, 이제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일주일간만 다들 화이팅해서 어, 잘 한번 버텨봅시다. 황금 연휴를 기다리며 생활 한번 잘 해봅시다. 네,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이번 주 토요일 날 뵙도록 할게요. 네, 다들 안녕. 좋은 밤 보내세요.